하나님의 이름 즉 성호는 엘로힘과 여호와를 써요. 엘로힘은 창조하신 하나님 즉 권위와 힘과 능력의 하나님이셔요. 엘은 힘, 능력, 신을 의미해요. 로힘은 복수형입니다. 하나님은 성부의 하나님과 성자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의 하나님도 계시지요. 그래서 로힘은 복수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니 말씀이 계셨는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이 없이는 하나도 지어지지 않은 것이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엘로힘이에요. 로힘은 복수입니다. 여호와는 스스로 있는 분 알파와 오메가 즉 처음과 끝이시라고 하셨어요. 영생이시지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 믿으면 영생을 얻어요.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불교의 석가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그도 죽었지요. 그러나 스스로 계신 분 예수님은 죽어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요. 즉 부활하신 예수님은 약속했지요. 내가 천국에 가면 아버지께 구해서 성령을 보낼 것이다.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았어요. 부활하지 않았으면 성령을 보내지 못하지요. 성령 받은 120명의 제자들은 성령의 권능으로 전도를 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병자들을 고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여러분 주위에 교회가 있어요. 교회에 나가서 성령 받으세요.